삼십이랑 그러니까 삼십이랑
안녕하세요. 일 학년 A반 사일팔 오이공구칠 조재원입니다.
팔십칠과 팔십팔
오늘은 사 핀 회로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사 핀 회로 구현을 해보겠습니다.
전구에 전구에는 마이너스 플러스 때문에
먼저 사 핀 회로를 설명드리면
전구와 마이너스
플러스와 연결되어 있는 삼십 삐뿔 라인과 팔십육 아이지키 플러스 라인이 있고, 마이너스와 연결되어 있는 팔십칠 부하 라인과 팔십오 스위치 라인이 있습니다.
아니 그 전에 꺼졌는데 왜
어, 아이지키 플러스 라인을 스위치 on을 시키면 플러스가 코일까지 오게 됩니다. 또 마이너스와 연결되어 있는 팔십오 스위치 라인을 스위치 on 시키면 마이너스가 코일까지 오게 돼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 코일이 자화되어 자력이 생기고, 그 자력이 위로 올라가 있는 스위치를 on 시키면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게 됩니다. 그러면 전구가 켜지게 됩니다.
야, 나 옆방에
이제 사 핀 회로 구현해 보겠습니다.
좀 애매한데? 약간 중간에 구현하면서가 좀 오바였는데?
회로 구현하기 전에 전구 테스터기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보고, 그리고 팔십육과 팔십오 자화 라인부터 찾겠습니다.
뭐라 해야 되지? 뭔가 형 뭔가 느꼈지 않냐? 뭔가 부족한 아무 받았어요?
아니, 봤어 근데.
맞죠?
근데 종이 없어.
얘한테 물어보면 안 돼, 얘.
이 번과 삼 번이 팔육, 팔오 라인입니다.
얘한테 물어보면 안 돼? 뭔가 아 뭔가 애매해.
삼십과 팔십칠 라인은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임의로 정해놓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네가
우리가 정리전 교수님한테 물어보면 대충 해도 되잖아. 아, 얘한테 그 설마 모르는 사람들한테 하는 거지. 그냥 이거는 이거고요, 이거는 이거고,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버리면
먼저 삼십과 플러스를 연결시켜주고,
그 스위치랑 라인을 말 안 하고 너가 그냥 꽂아버렸어.
그리고 마지막에 네가 아, 이게 플러스니까
라인을
라인을.
어, 나 그거 바로 인식하고 비디오 삭제했어.
삭제했어. 삭제했어.
플러스와 스위치를 연결시켜주고 스위치와
왜 이렇게 빠르다 이 새끼.
하던 거 씹새끼 한번.
팔십육을 연결시켜줍니다.
미안.
다음으로는 마이너스와 스위치를 연결시켜주고
지금 화날만해. 제가 한 열 번, 열 번 실패했어.
남자 실패, 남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? 실패 무서워?
스위치와 팔십오 번을 연결시켜줍니다.
마지막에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한다, 씨.
그러고 팔십칠 번과 전구를 연결시켜준 후 다시 전구와 마이너스를 연결시켜줍니다. 전원을 켜고 암페어와 볼트를 올린 후 아이지키 플러스 스위치를 먼저 on시키고 스위치 라인을 on시키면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. 이상 사 핀 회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